아휴, 다들 먹고 사느라 고생이 많으시네. 얼른 얼른 끝냅시다. 피곤한데. 하, 뭐 남의 돈 벌어먹고 사는 직장인이면 기분 안 좋을 일이 뭐 일밖에 더 있어요? 요즘 금감원이나 은행이나 경찰이나 죄다 보이스피싱 조심하세요. 스미싱 속지 마세요. 연락에 홍보를 해대니까. 아니 우리들 설 자리가 좁아지잖아요. 아니 우리 뭐 먹고 살라고? 어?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죠. 개벌은 남 못 준다. 이게 일반적인 일이랑은 버는 액수 자체가 이렇게 달라요. 노동력 대비 가성비가 좋달까? <laughs> 아니 한 번 발을 들이면 이게 쉽게 못 나가. 어떡하긴 뭘 어떡해. 되게 해야지. 안 그래도 내가 요즘 새롭게 공들이는 분야가 있거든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몇 달 전이었는데 제가 이거 카메라를 새로 샀어요. 근데 요즘은 설명서가 간단하게 나오고 자세한 건 요거 QR코드로 들어가서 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휴대폰으로 이 QR코드를 인식할 때 보니까 아래에 링크가 뜨는 거예요. 잠깐만. 이거지, 이거야. 내가 번뜩 생각이 들더라니까요. 정답! 이게 악성 앱 다운로드 링크를 연결시킨 가짜 QR코드로 사람들을 낚자. 그래서 큐싱이죠. 사실 이게 몇 년 전부터 이미 있었던 수법이거든요. 근데 코로나 이후로 이 출입 인증이다, 뭐 백신 인증이다 해서 QR코드 앱이 많이 익숙해졌잖아요. 그래서 이 큐싱이 우리 업계의 블루오션으로 떠올랐다 이거죠. 좋아요. 아, 이게 가장 최근에 한 건데 소상공인 저금리 대출 안내 이메일을 쫙 뿌렸어요. 정부 정책으로 보조되는 거다, 선착순 마감이다, 뭐 이런 멘트는 기본이고 거기에 포인트로다가 가짜로 만든 이 QR 이미지 딱 박으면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QR코드를 촬영 후 전자금융사기 예방 서비스 앱을 설치하세요. 멘트까지 쫙! <laughs> 어때요? 이게 대놓고 금융사기 예방 언급하니까 진짜 금융권 같지 않아요? 아, 이게 사실은 악성 해킹 앱인데. <laughs> 그걸로 공인인증서랑 개인 금융정보 싹 빼와서 얼마였더라? 1,000만 원 정도 성공했던 적이 있죠?
안 그래도 QR코드를 언제 자주 쓰나 제가 한번 지켜봤거든요. 요즘 젊은 사람들 그 공유 자전거나 이 킥보드 빌릴 때 휴대폰으로 QR코드 찍어서 빌리고 반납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다가 가짜 QR코드 스티커를 딱 붙이는 거야. 이용하려면 QR코드 들어가서 뭐 해야 되잖아. 안 할 수가 없지. 근데 이게 평소에 하던 거니까 가짜라고 의심을 하겠어요? 그렇게 해서 악성 코드 설치되게끔 유도하는 것도 있고, 또 그 자동차에 불법 주차 경고장 만들어서 꽂아놓는데 QR코드 촬영 후 납부하세요. 이렇게 유도하기도 하고, 아이, 방법은 무궁무진해요. <laughs> 스마트폰에 악성 코드 설치만 되면 그때부터 잘 알죠? 이 좀비폰 만들어서 개인정보 편취, 자금 편취. <laughs> 아유, 어쩌겠어요. 먹고 살려면 길을 찾아야지. 이 큐싱 수법은 보이스피싱이나 스미싱에 비하면 아직 덜 알려져서 사람들이 잘 몰라요. 이럴 때 바짝 탁 땡겨야 되는데. 아. 여러분도 경각심을 좀 가지세요. 안 그러면 인생 파란만장해질 수 있습니다. 뭐 속아주면 나야 고맙고요. <laughs>